오늘 말씀 마태복음 5장 21절부터 26절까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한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의 너희에게 이르노니 연고 없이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마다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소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화해하라. 그 고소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며 옥에 가둘까 함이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요, 한 가지 얘기를 드리자면은 이제 4세기하고 16세기의 원어 성경이 다릅니다. 4세기까지는 그 4세기부터 16세기까지는요. 그때 이제 만들어진 원어 성경에는 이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게 이제 바로 에이케라는 것이거든요. 여기 전수 성경엔 있어요. 에이케라는 것인데 이게 이유 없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16세기에 인본주의자들이 많이 생기면서 이성을 중시하게 생기는 신학자들이 원어 성경을 이제 다시 편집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거기서 이 에이케라는 것이 빠졌습니다. 그것이 이제 연고 없이라는 뜻인데, 근데 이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근데 원래 정확하게는 이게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원본이 어느 것인지 모른다. 그래서 연고 없이라는 것이 그 전에 연고 없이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그래도 이것이 이제 빠진다고 해도 그렇게 크게 문맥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마다 공회에 잡히게 되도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라가라는 뜻은 형제에게 쓸모없는 자라고 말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렇게 친구들한테 쓸모없는 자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이라고 되어 있을 때 이게 직역이 아니라 이제 의역이거든요. 내 형제에게 너를 대적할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그러니까 대적할 만한, 이것이 이제 직역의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알아봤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게 되면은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형제, 그러면 형제는 누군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제 성경에서는 형제라고 말을 하잖아요. 성경에 주어진 것 자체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것이고, 그래서 보게 되면은요, 이 형제라는 뜻은 아델포스입니다. 아델포스는 델푸스라는 곳에서 유래를 했어요. 델푸스는 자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궁이라는 것은 라캄이죠. 라캄. 라캄이라는 것은 이제 자궁이라는 뜻이고 긍휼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그러니까 형제라는 것은요, 긍휼의 대상이지 비판과 판단과 그리고 노함의 대상이 아니다. 이것을 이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요, 제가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볼 텐데, 보게 되면은, 이게 제가 이제 용서를 하지 않으면 지옥을 가는 게 맞습니다. 누군가를 용서를 하지 못한다면은요, 어떤 일이 생기냐, 영적으로 이게 진짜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있잖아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누군가를 용서를 하지 못해요. 그렇게 되면은요, 하늘에서 천사들이 이런 유리 박스를 가지고 내려와요. 무슨 박스 같은 걸 이제 가지고 내려오거든요. 천사들이. 그래가지고 이걸로 딱 씌워버려요. 그래가지고 기도 상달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이게 기도가 상달이 안 되는 거예요. 무엇을 하기 전까지는? 용서를 하기 전까지는. 이게 용서를 안 하게 되면은 살인죄입니다. 자신을 정죄하는 것도 살인죄예요. 그래가지고 이 살인죄를 저지르게 되면은 당연히 지옥에 가게 되어 있겠죠. 이런 사람들을 저는 이렇게 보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와가지고 방언이 되게 막 이상하게 된다. 방언을 할 때마다 얼굴이 일그러지기 시작한다는 자매가 있었어요. 그래서 상담을 했었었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를 용서를 안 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혹시 누구 용서 안 하셨습니까? 라고 했었을 때 누구를 용서를 안 했대요. 그래서 예수님, 성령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합니다, 용서합니다를 계속 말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회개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를 했더니 증상이 좋아지면서 하나님과 이제 교통이 생기게 된 거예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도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에 벽이 생긴 거예요. 벽이 생겨가지고 아니 기도가 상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제가 큰 죄를 짓고 나가지고 근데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었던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었거든요. 그랬을 때 이 기도가 상달이 안 됐고 이런 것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했을 때 이 벽이 사라지게 되고 기도가 상달이 되더라고요. 그런 것을 보면서 이게 정말 실제로 있는 일이고 만약에 이렇게 용서를 안 하고 그래서 죽게 된다면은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지옥에 가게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요, 또 그 미국에 어떤 목사님이 계셨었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아내하고 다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싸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통사고 기간 동안에 이제 혼수 상태에 빠져가지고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병원에 누워 있었는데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영을 띄게 하신 것이죠. 그랬는데 이제 도착한 곳이 지옥인 거예요. 지옥. 그래가지고 하나님 왜 제가 지옥에 있습니까? 하면서 울부짖는 거예요. 근데 네 아내를 용서하지 못했지 않느냐. 용서하지 못하고 죽게 되면은 바로 살인죄에 걸려가지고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제 잠시 잠깐 이런 지옥을 체험시켜 준 것이죠. 그런 다음에 이 영을 다시 돌려놨어요. 그래가지고 너는 가가지고 용서 못한 죄가 얼마나 큰 죄이고 이것이 지옥에 갈 죄인 것을 전해라 해가지고 지옥에 가는 그런 죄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남들을 보게 되면은요, 늘 용서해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7번에 70번이라도 용서를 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이제 원망을 들을, 그러니까 너를 대적할 만한 일들. 그러니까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하고 내가 만약에 그 사람 앞에서 잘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 그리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은요, 그 사람 앞에 가가지고 먼저 화해를 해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주변에 이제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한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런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서 내가 먼저 미안했다고 그런 얘기를 한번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보게 되면은요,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다툽니다. 이게 그 중국인이 만들었던 동영상 가운데 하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참 보기 내용이 좋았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땅이 있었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6이 이렇게 생기니까 이 사람은 6이라고 하고 남자는 6이라고 여자는 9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것을 이제 그래서 서로 싸우게 되는 거죠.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렇게 바뀌게 되니까 그때서야 이 남자가 이거를 9라고 하고 이 여자가 이걸 6이라고 하면서 서로가 입장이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서로 화해하는 그런 장면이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또 서로 이렇게 다른 관점을 지니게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그 형제에게 노하는 자, 그리고 형제에게 라가라가 하는 자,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 그런 것에 있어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노하지 말아야 해요. 노하게 되는 것은 정말 그 노할 때마다 이제 악령들이 들어오는 그런 마음의 통로를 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악령이 들어오게 되면은 악령이 우리 몸을 지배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계속 성급한, 그래서 이제 성내는 것은 온유하고 반대잖아요. 근데 성령의 열매는 온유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화를 낼 때에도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고 긍휼한 마음을 베풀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돼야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여기서 이제 노한다는 것은요, 거룩한 분냄하고는 좀 틀려요. 예를 들자면은 비느하스 같은 경우 이제 성막 안에서 이제 간음을 저지르는 자들을 창으로 뚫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대적을 해야 할 부분은 성경 말씀에 어긋난 거예요. 근데 이런 성경 말씀에 어긋난 경우, 성경 말씀에 어긋난 경우는 책망을 해야 합니다. 책망과 분냄은 다릅니다. 책망과 싸움은 틀려요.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요, 책망을 해야 해요. 책망을 하고 그것이 이제 사랑입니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를 하는데 사랑은 불의를 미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책망을 해야 하거든요. 그게 어디 있냐면은 에베소서 5장 11절에서 13절까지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아유, 고갈앱 5장 13절. 응? 5장 13절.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이 빛에 의하여 나타나니 이는 나타나는 것마다 빛임이라. 그러므로 잠자는 자여 깨어 그리스도 가운데서 일어나서, 여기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그것을 책망하라. 이는 저희가 은밀히 행하는 것들을 말하기조차 부끄러움이니라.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이 빛에 의하여 나타나나니 이는 나타나는 것마다 빛임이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책망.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 그러면은 책망을 해야겠죠. 만약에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이 미워하게 된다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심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사랑을 하기 때문에 책망을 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돌아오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 상태가 먼저 중요해요. 내 마음이 그 사람을 미워하느냐 아니면 긍휼로 바라보느냐. 미워한다면은 이거는 나 또한 이제 책망을 받아야 하는 것이겠지만 긍휼로서 이렇게 베푼다면은 그런 것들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책망하고 분냄 그리고 싸움하고는 틀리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성경 말씀하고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하고 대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성경을 전체를 보지 않고 편협한 부분만 봐가지고 그런 경우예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책망을 해야 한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다시 5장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만약에 그런 상태에서 죽게 된다면은요, 누구든지 네 죄를 누구든지 죄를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그 죄가 있으면은 죄를 사해 줘야 합니다. 이게 용서를 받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 근본적인 원칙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줬지만 예수님께서도 책망을 하셨었습니다. 보게 되면은 누구든지 죄가 없는 자마다 돌을 던지라고 했었을 때 그 사람들이 이제 책망을 받은 다음에 다 떠나게 되잖아요. 그런 다음에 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 간음한 여자에게 여자여 내가 너를 정죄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했었을 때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하시는 말이 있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그렇게 죄를 짓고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책망이었잖아요. 죄를 짓지 말라고. 그래서 그 사랑과 책망은 같이 공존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바라보게 되면은 그런 것과 그리고 이제 그 원망 들을 만한 일이 만약에 성경 때문이라면은요, 그거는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진리 위에 굳게 서가지고 상대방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되, 그렇지만 성경과 어긋나는 것은 우리도 성경 말씀으로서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딱딱딱딱 죄는 죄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는 것이죠. 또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누군가하고 이렇게 말을 할 때에도 늘 온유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노하지 말고, 그리고 또 형제한테 막 쓸모없는 놈이다, 뭐 욕하지 말아야 합니다. 욕을 하게 될 때 이제 사탄이 와가지고 참소할 권리를 얻게 돼요. 그러면은 사탄이 와가지고 참소를 하게 되면은요, 결국에는 그 입의 대가로 말미암아서 또 지옥에 가게 되어 있거든요. 보게 되면은요, 욕을 하는 사람들 있죠. 욕을 하는 사람들이 지옥에서 받는 형벌.
만약에 이 욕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를 받잖아요. 상처를 받게 되면은요. 그러면은 지옥에 가게 되면은요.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사람의 이렇게 혀를 길게 뽑아요. 마귀가. 마귀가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용암을 붓습니다. 지옥에 가가지고 용암을 부어요. 그럼 혀가 타잖아요. 이 고통을 이제 영원토록 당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은요. 물론 함부로 이렇게 남들에게 욕을 할 수도 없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래가지고 남들 앞에서는 항상 말을 조심을 해야 해요. 근데 내가 이런 것이 약하다 그러면은 하나님 이런 것이 약합니다. 그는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만약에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고 하다 이제 내 형제에게 원망을 드릴 만한 일, 그러니까 너를 대적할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인해서 싸운 게 아니라면은 성경 말씀으로 그리고 나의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그리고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지 못한 것 등으로 인해 가지고 화를 낸 것 같은 게 있으면은요, 여러분들 그런 것 같은 경우는 하나님 앞에 나오기 먼저 앞서서 내가 먼저 여러분이 다가가가지고 아, 내가 잘못했다고 보통 이제 먹는 것 가지고도 많이 싸우고 나는 이거 먹고 싶은데 니는 저거 먹고 싶어가지고 뭐 그런 것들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작은 것에 이제 생색내게 될 때도 있잖아요. 사람인지라. 그런 것 같은 경우 이제 서로 이렇게 다투고 싸울 때가 있는데 그러지 말고 그런 것에 있어서 남을 더 배려하지 못했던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 자신을 책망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경지까지 올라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렇게 달려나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살인죄에 해당하며 지옥에 결국엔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하오니 우리가 늘 남을 긍휼히 여기고 형제라는 뜻 자체가 자궁 그 긍휼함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니 형제들을 바라볼 때 늘 긍휼한 마음으로 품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마음속에 혹시 노하거나 그런 다툼과 미움이 생긴다면은 주여 그때마다 즉시 즉시 회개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가 먼저 그 사람들 앞에서 잘못했다고 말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